복음화 발전소를 위한기도, 조마리아. 모든 것의 시작이며 마침이신 살아계신 아버지 하느님, 오늘도 당신께서 허락하신 작고 큰 모든 일정을 예비하시고 이끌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. 당신의 지극한 사랑으로 매 순간 지혜를 더해주시고 감사로 오늘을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은 영광 받으소서. 구원의 주 예수님, 저희의 기도가 무디어진 틈을 타고 나태와 게으름이 저희들을 흔들지 못하게 늘 깨어서 기도하게 하소서. 또 제가 너무 먼 곳을 바라보며 허망한 곳에 그 뜻을 두지 않게 하시고, 지금 제가 서 있는 야훼의 장소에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게 하소서. 주님, 당신께서 친히 뽑아 세우신 저희 봉사자들 또한 한 사람 한 사람이 바쁘게 일처리만 잘하는 공무원처럼 되지 않게 하시고, 늘 영혼의 눈과 귀를 활짝 열고 성령에 민감하게 이끌려가게 도우소서. 저희 두레원과 발전 회원도 같은 우리 안의 양으로 돌보시며 지켜주시니 감사드립니다. 그 가족들 모두에게도 주님의 은총으로 젖게 하시고 기쁨과 감사로 순간순간들을 봉헌드리는 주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이게 하소서. 저의 오랜 열망과 청원의 기도기를 따라 주님의 예비하심으로 복음화 발전소에 오시게 된 박대옥 야고보님이 오늘부터 우리 봉사자들에게 블로그와 SNS에 관한 교육을 하게 되었습니다. 주님께서는 박대옥 야고보님께 지혜를 더해주시고 주님 일이어서 숙명하시겠다는 그 마음 위에 축복하소서. 주님께서는 복음화 발전소를 세우시고 정치우안드레아 스승님을 통해 복음화의 큰 뜻을 시스템화로 가는 길에 그리고 확장되어 가는 지금을 성장의 디딤돌이 되게 하소서. 주님, 저희 스승님께서는 말할 수 없이 고된 일정 속에서 모든 에너지를 다 쏟으시며 순교의 마음으로 저희를 앞서 나아가고 계십니다. 저희 스승님의 영육의 건강을 지켜주시어 스승님이 하시는 모든 일정 위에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지치지 않는 새 힘으로 채워주소서. 그리하여 주님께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복음화의 크신 뜻을 저희 복음화 발전소를 통하여 이루소서. 언제나 저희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전구해 주시는 은혜의 성모님, 성요셉님 감사드립니다. 이 모든 기도 십자가를 통하여 부활에 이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드립니다. 아멘.